자, 이십삼 번은 아, 수열의 극한 물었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n제곱이랑 삼 엔제곱 계수비 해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십사 번은 자, 미분하려니까 f prime x 구하시면 exponential의 x 플러스 ln x가 되고요. 자, 여기 있는 거 성, 합성함수니까 미분하면 일 플러스 x분의 일이 돼서 f prime 일을 구하면 이의 일 승 플러스 영에 여긴 이가 돼서 답은 이, 이 번입니다. 자, 이십오 번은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아, an의 극한은 무한대로 가네요. 그리고 요 다음 급수가 수렴을 합니다. 급수가 수렴을 하니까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bn분의 an 마이너스 n의 n 플러스 일 분의 이, 이 극한은 영으로 가겠죠. 그러면 n 무한대로 보내면 얘 영으로 가니까 얘가 영으로 가니까 얘도 영으로 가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an 곱하기 bn분의 일이 영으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얘가 무한대로 가죠. 그죠? 얘가 무한대로 가고 여기가 수렴을 하니까 여기는 bn분의 일은 반드시 영으로 가야 됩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걸 보면 일단은 먼저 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지금 요걸 물었기 때문에 어, 무한대까지 bn분의 an. 자, 얘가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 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의 n 플러스 일분의 이. 자, 얘가 수렴하죠. 얘가 수렴하고 그 다음에 급수가 수렴하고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얘도 수렴합니다. 따라서 자, 요 급수를 구해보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자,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고 두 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두 배에 자, 쟤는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렇게 나가는 거죠. 여기서 얘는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점점점 이 둘을 빼주는 겁니다. 자, 이를 또 둘을 빼주면 여기에서 이만큼이 삭제되죠. 그러니까 두 배의 일이니까 답은 이입니다. 따라서 이 녀석이 이로 수렴하니까 자, 얘는 오로 수렴하겠죠. 왜냐면 삼이니까요. 자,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걸 구해보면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어, 분자 분모를 bn으로 나눌게요. 나누면 bn분의 이, 요거 말하는 겁니다.
여긴 비엔분의 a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오로 수렴하고요. 그러면 비엔분의 일은 영으로 수렴하니까 얘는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비엔분의 에이엔도 영으로 가죠. 그러면 앞부분은 일로 수렴하고 뒤에는 오니까 답은 육. 그래서 일 번입니다. 자, 이십육 번은 분자 영으로 가니까 분모, 분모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영으로 가야 됩니다. 따라서 a는 일이고, 따라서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exponential 이엑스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제곱 이렇게 돼 있죠. 자, 저거의 극한을 구하는 거니까 얘는 분자 분모에 이에 이엑스 곱할 겁니다. 그럼 x가 영으로 갔을 때 이에 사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 이엑스 x제곱에 이에 이엑스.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자, 얘는 이에 이엑스 빼기 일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얘는 x제곱 곱하기 이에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x분의 이의 이엑스 빼기 일의 제곱에 이의 이엑스분의 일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럼 요 값은, 자, 얘는 극한 근사이에서 이엑스로 가고요. 얘는 x로 가고 제곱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얘는 영으로 가면 일로 가죠. 수렴. 그럼 이렇게 약분 치면 사 곱하기 일에서 답은 사입니다. 네, 사 번이 되고요. 이십칠 번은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답니다. 그 다음에 함수가 이렇게 돼 있네요. 저 V자 두 직선. 자, 그래프가 에이비 두 점에서 만난대요. 오에이비 넓이가 주어졌고 R 값을 구하세요가 문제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요 직선은 x가 양수일 때니까 얘는 삼 엑스가 될 거고요. 여기는 x가 음수일 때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서 요 A점, 요 만나는 점을 먼저 구해보면, 자, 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다가 y 대신 삼 엑스를 대입하면 십 엑스제곱은 r제곱이 돼서 이때 x는 루트 십분의 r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쭉 내렸을 때 여기 x좌표가 루트 십분의 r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도 구해보면, 자, 어차피 이엑스 집어넣으면 여기는 루트 오분의 r 대신 음수니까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엑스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루트 십분의 r, 콤마 루트 십분의 삼알이 되고요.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r, 콤마 루트 오분의 이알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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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삼각형의 넓이인데 지금 한 점의 좌표가 원점이죠. 그러면 좌표가 주어졌을 때 넓이 구하는 것은 사선의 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선의 식으로 구해버리면 넓이는 이분의 일에 절대값 여기 x좌표 여기 y좌표 곱하고 루트 오십분의 이알 제곱 빼기 여기 여기 y좌표랑 여기 x좌표 곱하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에 루트 오십에 삼 알 제곱 절대값. 그럼 이걸 계산해 주시면 이 루트 오십 분의 오알 제곱 얘가 되죠. 자, 이게 얼마라는 거냐면 십육 루트 이, 얘가 십육 루트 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계산해 주시면 일단 얘가 루트 이 이렇게 될 거고 알제곱이 그러면 이 루트 이를 곱하니까 삼십이 곱하기 이 해서 육십사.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R값은 팔입니다. 삼 번이고요. 자, 이십팔 번은 자, 그림에서 에이원, 비원이 길이가 사, 여기가 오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각을 세타라고 놓으면 이 각이 세타라는 거죠. 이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 주어졌죠. 그럼 코사인 값이 사분의 루트 십삼이니까 사인 값은 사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한 거냐면 어, 여기서 정삼각형이랍니다. 자, 이게 정삼각형이고 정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정보가 얘네들이 평행선이래요. 이렇게 주어진 거죠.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뭘 구하는 거냐? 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삼각형 넓이를 에스엔이라 했을 때 에스엔에 대한 급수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길이를 표시해 보면 이 길이가 사가 되고요. 이 길이가 오가 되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딱 보이는 게 뭐냐면, 자, 여기가 사 대 오죠. 그죠? 사 대 오. 왜냐면 우리는 요 한 변의 길이 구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얘를 사 대 오니까 얘를 사 케이 놓으면 여기 오 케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 오 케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육십 도죠. 그럼 이게 역각이라서 육십 도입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사인가가 사인 값을 아니까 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길이가, 이 길이가 구해지는 거죠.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해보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일단은 아, 일단은 여기를 사 마이너스 사 케이로 표현할 수 있네요. 내가 여기를 사 케이로 잡았으니까. 자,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요거와 요거의 길이비를 구할 수 있어요. 사인 육십 도를 갖다 구해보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사인 값의 비가 일 대 이입니다. 사인 값의 비가 일 대 이, 그죠? 일 대 이니까 얘가 바라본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비가 이 대 일이 된다는 소리죠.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은 사 마이너스 사 케이랑 십 케이가 같다는 소리라서 k 값은 칠분의 이입니다. 따라 칠분의 이니까 일단 공비를 구할 수 있는데, 자, 공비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먼저 길이비를 먼저 구해볼게요. 길이비를 구해보면 이 길이 오 대 오 케이니까 일 대 k. 따라서 넓이비는 넓이비는 일 대 케이제곱, 얘는 넓이비입니다. 그러므로 얘가 공비입니다. 따라서 얘는 사십구분의 사가 공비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넓이는 첫 번째 넓이는 이분의 일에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세타죠. 이 큰 삼각, 요 큰 삼각형이니까요. 요 큰 삼각형, 이 넓이가 첫 번째 넓이니까 요거. 자, 그럼 얘를 이제 구해보면 이거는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에 얘는 사분의 루트 삼이니까 약분해주면 이분의 오 루트 삼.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일 마이너스 사십구분의 사 이거 분의 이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돼서 사십구를 곱하면 어, 사십오분의 여기는 이분의 오 루트 삼 약분 치면 구. 따라서 여기도 사십구를 곱해야 되겠죠? 약분 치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십팔분의 사십구 루트 삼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